하룽방가.
Hi.
어제 뭘 드셨다고요?
이거 먹었어요.
그 왜 드셨어요?
까르보 불닭. 아니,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응.
혼자 소중한 게 이런 거. 이런 거.
아니, 이런 게 언제 새로 나왔어?
그니까 나 너무 기대돼.
대박이야. 쫄볶이.
너무 좋아!
오늘은 불닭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
예!
하나씩 먹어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뿅!
뿅! 나왔어.
오.
아, 어우, 이 불닭 냄새.
빠라바밤빰.
아, 냄새 냄새 장난 아니야.
아, 벌써 침이 고여.
빠라바라바바.
쓱쓱. 아, 근데 이건 너무 한입거리다.
불닭은 이것만 먹기엔 좀 한 끼로 먹기엔 양이 작아. 한 김 아니면 샌드위치.
음?
오마.
무슨 말이 필요해?
근데 불닭볶음면이 진짜 초반에 나왔을 때보다 진짜 많이 안 매워졌어.
맞아, 그건 맞아.
음, 처음에는 사람들이 궁금해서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맵다고 하니까 이걸 좀 대중화시키려고 그걸 좀 낮춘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
맞아 맞아. 맞아 맞아. 응 응.
근데 이게 또 끓여 먹는 거랑 컵이랑 맛이 완전 달라요.
응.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
짜파게티 끓이듯이 물을 좀 자작하게 남긴 다음에
맞아.
맞아.
졸여야 돼.
맞아. 그치.
소스를 넣고 졸이면서 끓일 수 있는 도구가 없다 그럴 때는 물을 살짝 넣고 얘를 소스를 넣고
역시 배운 사람.
전자레인지? 맞아.
전자레인지에 넣어야 돼.
이 정도 매움 어때요?
전 괜찮아요. 물이 먹고 싶긴 한데 물 먹어요.
안 매워요.
음, 음.
<laughs>
치즈 불닭. 어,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.
냄새 좀 맡아보자. 진짜 여러분 매운 거랑 치즈의 조합은 그냥 끝이야.
아,
맞아 맞아.
맞아.
어, 너무 맛있겠다.
아, 치즈 냄새 좋아.
어, 맛있겠다.
어.
음, 치즈가 과하지 않아. 매운 거에다가 치즈 맛을 좀 느끼고 싶다 싶으면 이걸 먹으면 되는 것 같아.
음.
향보다 맛은 못 미치는 것 같아.
어, 냄새. 아, 그래요?
근데 치즈 맛이 나긴 나요.
나긴 나지.
어.
근데 이상하네. 자꾸 먹게 돼.
음.
그죠?
이 치즈가 뭘까?
모짜렐라 치즈 분말이라고 써있네.
아, 그래.
음, 이게 덜 맵지 확실히.
맵기는 어때요? 아, 그래요?
덜 맵지. 근데 큰 차이는 그렇게 없어.
아.
맞아.
까르보 맛있겠다.
솔직히 이건 빵 줘야, 줘야 됩니다.
그래.
응, 맞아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식빵 드릴게요. 불닭 디자인도 너무 잘하지 않아요?
맞아.
컵라면 디자인을?
응, 어.
핑크색. 우후.
확실히 면이 두껍네.
음, 너무 맛있다. 까르보니까 크림이랑 뭐가 들어간 거죠?
까르보 소스 분말이랑 치즈 분말이랑 섞여 있어요.
치킨 향 분말도 있대요.
아마 닭향 그걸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
음, 맞아.
아,
아,
분말이에요.
치킨이?
불닭이니까.
그러니까 모든 불닭에 다 들어가요.
이렇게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우와.
한 입?
우와.
한 입 안 되지. 그래요?
음. 우와. 한 입에 먹었다.
한 입에 먹어야 이런 거.
맞아.
되게 잘 어울린다.
그치, 그치.
음, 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음, 빵이랑 먹으니까 음식 먹는 것 같아.
그치, 그치.
불닭은 조합이 다 있다니까?
응, 맞아.
맞아.
이 세 개는 너무 익숙해, 그래도. 근데 저 세 개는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기대된다.
음. 불닭 짜장!
음.
소스 색깔도 좀 짜장 소스 색깔이네. 약간 사천 짜장처럼 빨개 살짝.
아, 고추기름 느낌?
어, 어. 안에 들어있는 것도 이 완두콩이랑 당근이랑
어.
다 있네.
어. 이 면이 똑같은 면인가? 아니면은 그냥 소스 때문에 그런 건가?
음.
약간 전자레인지 좀 돌려가지고 약간 탱글탱글해진 거일 수도 있어.
아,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어.
춘장 맛이 되게 강한데? 나는 별로 안 매워.
아, 그래?
음. 춘장에 고춧가루 많이 넣은 맛이 나.
근데 그 끝에 불닭의 그 매운맛이 살짝 느껴져.
음.
음.
음. 약간 이거 짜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어, 좀 짜, 짜. 맞아, 짜. 짜장도 세고 매운맛도 세니까 더 짜게 느껴지는 것 같아.
응, 응, 맞아.
맛이 없진 않은데 굳이 짜장라면을 먹고 싶은데 얘를 먹진 않을 것 같아.
어. 음.
음. 자, 이 신기한 아이가 왔습니다.
나 이거 궁금했어.
우와.
쫄볶이.
오호. 근데 엄청 빨갛네, 쟤는.
근데 냄새가 확실히 다르다.
약간 상큼하네.
어.
별론가 보네?
너무 맛있어.
아, 나는 좀
근데 고추장 맛이 좀 세요.
별로야?
쫄면이라기보다는 라볶이 맛 나. 김밥 먹고 싶다. 음.
매운맛은 어때요?
하나도 안 매워.
아, 그래?
진짜.
어.
짠맛이 너무 강해.
음, 나는 이거 맛있어. 그냥 라볶이보다 조금 더 매콤한 라볶이?
음.
굳이 불닭이라고 안 붙이고 그냥 뭐 매운 쫄볶이 이렇게 해서
맞아.
음.
냈어도 충분히 어.
응, 불닭의 그런 특징이 잘 나타나진 않아.
음.
그냥 맛있는 느낌인 것
음. 음.
맞아, 맞아.
같아.
아, 근데 미트볼 스파게티인데, 아, 좀 고, 고기들이 조금 있네요.
아, 미트볼이 없어?
있어요?
예. 고기를 찾아서.
그리고 미트볼이 아니라 약간 쪼사놓은 고기?
아, 근데 미트볼 좀 아쉽다. 하나, 두 개 정도는 좀 넣어주지.
나 너무 기대돼. 내가 좋아하는 그 냄새야.
로제
스파게티.
스파게티 냄새!
스파게티.
그래, 그 스파게티 냄새야.
어.
얘가 제일 기대됐어, 진짜.
나는, 난 진짜 스파게티가 너무 좋아.
음, 냄새 합격.
현기증 나. 와, 사운드. 아, 냄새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음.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그래?
별로야? 나는 좋아.
들었는데.
왜냐면 우리가 상상하던 그 맛에 매운맛이 들어갔어, 진짜로.
음.
고기는 진짜 별로야.
콩고기, 콩고기.
스파게티 맛이 나긴 나. 인위적으로 세게 만든 느낌. 거기다 이제 불닭볶음면 매운맛까지 겹쳐지니까 잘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었어, 나는.
음.
음.
베스트 원 뽑아주세요.
난 얘.
어.
나도 얘.
음.
아, 진짜?
음.
제일 잘 섞어놓은 게 이건 것 같아.
음.
맛을 너무 해치지 않으면서 진짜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잘 만든 거이지 않나 싶어.
얘도, 얘 뭐라고 말해? 그냥 맛있어.
<laughs>
요리인 척 할 수 있을 것 같은 맛?
저는 이 미트볼. 이거는 그래도 짜장 맛이 나고 맛있어.
음.
이것도 그냥 쫄볶이. 오케이. 납득하기 조금 힘들어요. 그 오뚜기에서 파는 그
음,
아, 그치, 그치,
미트볼
음, 그거.
그치.
그거 딱 하나만 들어갔어도 그래 뭐 노력은 했다 싶을 텐데 미트를 빼던지.
음.
어.
인정?
예.
어, 짜장
음, 짜장.
짜장스.
춘장맛.
너무 춘장 맛. 너무 뭔가 제일 신경 덜 쓴 맛인 것 같아요.
아.
내 느낌이 그래.
아.
어, 어.
얘가 이면이 아니라 까르보불닭 면이었으면
음.
아, 좀 괜찮았다.
어땠을까 싶어.
불닭볶음면 이거 유튜버 같잖아.
아.
너무 하고 싶었어. 이런 러버 러버.
불닭을 너무 좋아하는데 확실히 오리지널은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. 맛있었어요.
바로.
안녕.